유하.
<laughs> 유튜브 hi라는 뜻. 텐션 개 좋아.
그 막 그런 거 하잖아. 막 유튜브 친구들 안녕?
아니, 그거 구독자 이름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야. 아, 경민아, 유튜브 들어가. 너 나 구독 안 하지?
너 유튜브 해?
응.
아, 진짜?
경민, 오늘은 경민이를 제 유튜브 구독자를 만들기 위해 해보겠습니다.
Welcome to 정민.
<laughs>
뭘 해야 돼?
응, 정민이 칭찬.
정민이는 참 좋은 아이예요.
끝?
끝인 것 같아. 뭐라 해야 돼?
<laughs> 어?
재밌어.
덕담을 더 해줘야지.
정민이는 참 이쁘고 착하고 참하고 일 등 신부감.
아, 나 오늘 늦게 왔나?
빨리 데려가세요.
참나. 마음에도 없는, 지가 안 들어가려고 이렇게 애쓴다.
맞습니다. 우리 어머니는 정민이를 신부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아버지랑 저는 아니거든요.
<laughs>
이 굴레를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오늘도 갑자기 브이로그 들어가니?
영상으로 찍어. 어. 이런 날에 찍어야지. 안 그러면 평소에 안 찍어서.
어, 나도, 나도 수령할래.
어?
혁오다, 혁오다.
<laughs> 여기는 여의도 한강공원.
기습, 기습, 기습.
어쩌다 보니 왔어요.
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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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는
원래는 노래방에 가려고 했는데 저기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
끼리끼리 하는 거라고만 하죠.
오디오 겹치잖아요.
사랑은 끼리끼리 하는 거라면 나는
<laughs> 아 진짜. 텐션 좋네. 우리는 <laughs> 텐션 올리고.
텐션 올려!
아, 여기 너무 어렵다. 나도 감당하기 어려워. <laughs> 너무 너무 정신없어.
Oh no!
야, 여기 여기다.
<laughs> 아휴.
가자. 사진 갈래 바로.
여기서 찍어줄게. 아, 갑시다 해봐.
나 프사 건져야 돼.
<laughs> 지프사 건져야 된대. 오늘 여기 사진을 찍었어요.
야, 저기 편의점 될걸?
I saw
안 돼.
왜 안 돼?
사진 찍는 민석이.
딱 봐도 사람 없잖아. 아, 어, 씨발, 죄송.
지금 아!
너, 너구나. 다행이다.
<laughs>
모르는 사람인데, 씨발, 죄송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어? 되게 과... 애들이 몰랐는데 되게 관심을 좋아하는 타입.
우리 중국인 척 할래?
그대의 눈빛에 cheers.
예.
깜빼.
오늘 텐션 진짜 좋다.
나 초육까지 됐어.
여의 아일랜드.
제가 덜리치가고 이십 센티미터 키 크면서 살 빠진 거야.
태경이 어머니가 주신 돈으로 산 맥주. 아, 얘네들 진짜 어떻게 아, 너무 잘하고 카메라 이렇게 찾아와.
무친 무친 무친.
아, 너무 짜증나.
야, 니하오,
아, 아 싫어. 뭐 하는 거야. 여기, 여기, 여기 아일랜드.
니하오.
정민이 마우스.
Many many miles.
자, 지금부터 태경이가 사진을 찍습니다. 멋있는 척 오지게 해버리고요. <laughs> 여긴 찍는 민석이. 아, 근데 야, 쟤 잘한다.
여기 혹시 사진 맛집인가요?
엄청난 사진 찍기를 끝냈다. 이제 뭐하지? 아니.
Cheers.
가자 이제.
<laughs> 저희는 다 놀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민석이가 마지막 뭐지? 굿바이 영상?
예.
찍는 걸 알려줘서 찍을, 찍을게요.
그래, 편집하기 쉽잖아.
다시? <laughs> 이게 뭐야?
안녕 영원한 헤어짐은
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만.
안녕.
이제는 우리 안녕.
아니, 아직 다시 해야 돼.
민정민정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